사람들은 반응이 오면 행동하기 전에 시간을 좀 가져라. 그래서 자기를 돌아봐라. 성찰을 해보고 네 가치관에 따라서 행동할 거를 결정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잘 안 돼요. 왜냐면 우리 마음이 생각보다 약해요. 마음의 근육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외부적 반응이 오면 그냥 즉각적으로 끌려가는 힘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여러분들이 그 결정을 내리게 하는 주된 요소가 사실은 여러분 마음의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엔 뭐가 있어요? 뭐가 여러분들이 외부의 자극이 왔을 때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즉각적으로 하지 않고 필터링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가운데 아마 늘 돈 생각하면서 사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럼 돈이 여러분들 마음의 주인인 거예요. 성공이 내 마음의 제일 중요한 요소야. 요즘 젊은이들은 재미가 그렇게 중요해졌어요. 모든 종교뿐만 아니라 인문과학이든 조금 더 발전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고민하는 사람들은 이 마음 공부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일정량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기독교는 마음 공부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의 마음을 너희가 품어라. 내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내 마음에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으시냐고요. 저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제일 좋은 게 오늘 세상을 어떻게 보시는지, 그분이 뭘 가치 있게 보시는지, 그분이 삶에 대한 attitude는 어떤지 이런 걸 자꾸 알아가게 되고 그게 너무 멋있거든요. 근데 그게 내 속에 자꾸 들어오게 되니까 저는 그거에 의해서 다른 꿈을 꾸고 다른 삶을 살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이거 파워풀하다. 이건 그냥 마음 공부하는 거하고 다르다. 기독교는 교회 다니는 종교가 아닙니다. 예수라고 하는 분이 정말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그런 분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고요.